안녕하세요. 메이플랜드에서 일월 이십사일 패치 노트가 떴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뜬 거는 혼테일 사전 업데이트. 혼테일 사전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일월 삼십일일 오후 열두 시 점검, 정각부터 월드 점검 없이 바로 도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레벨이 낮고 그 정도의 스펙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리뷰는 올릴 수가 없, 없어서 네, 다른 이제 고렙분들 그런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게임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건 말도 되게 많았어요. 황금 돼지의 단단한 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적으로 드랍이 너무 낮아서 우리가 되게 힘들다, 전붕이는 어떻게 먹냐, 이런 얘기가 진짜 많았어요. 근데 이제 몬스터 라이딩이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알 확률이 전체적으로 증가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한번 해봤는데 저는 체감이 어느 정도 되긴 했어요. 열 개를 썼다가 한 네다섯 개밖에 못, 네 개 정도밖에 못 먹었었는데 요번에는 여섯 개를 쓰고 다섯 개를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직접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은데 저도 스킬을 잘 몰라서 일단 제가 궁수 직업군이다 보니까 근데 폭시는 안 배웠거든요. 폭시는 공격 속도 느리게 적용되던 문제가 수정이 됐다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직접 확실히 배우시던, 배우신 분이 한번 실험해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설날 이벤트예요. 설날 이벤트 보시면은 자, 이벤트 기간은 일월 이십삼일부터 이월 칠일까지라고 되어 있지만 까치까치 설날은 일월 이십사일, 그리고 일월 이십팔일, 일월 이십구일, 일월 삼십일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작은 선물을 준비했다고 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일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황금 나침반 열 개를 주셨습니다. 네, 열 개를 줘서 사냥을 안하고 아주 꿀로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알파벳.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Happy New Year라고 이게 이제 몬스터를 잡으면 레벨에 맞지 않아도 드랍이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 드랍이 너무 낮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빨리 이제 캐야 되다 보니까 저는 개당 얼마 주고 사긴 했는데 이거 좀 힘들어요. 이벤트가 요번에 대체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요. 요번에 이벤트가 쉽진 않습니다. 네, 이거를 모아서 운영자한테 가면은 경쿠 네 개랑 악마의 주문서를 하나 줍니다. 악마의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죽습, 죽부, 개미굴에 있는 좀비 버섯을 잡으면 얻는 그 기타템인데 그거를 가지고 천지한테 가면은 그걸 매직 박스로 바꿔줘요. 근데 매직 박스에서 또 몽땅땅을 가면은 또 그걸 또 줍니다. 그래서 근데 장비템, 뭐 소비템, 기타템 막 엄청 여러가지 나와요. 근데 저는 오리알콘이 떠서 좀 짜치긴 한데 한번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차례상 차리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민민부인과 박첨지 두 번을 할 수 있는데, 민민부인이랑 뭐 대추 그런 뭐 사과 그런 거 다 모아서 가져가고, 박첨지도 뭐 두부 그 다음에 뭐 페페 이제 엘라스에 있는 주니어 페페 그거 잡아서 물고기 다 합쳐가지고 가져가면은 만두를 주게 됩니다. 근데 이 만두가 총 세 개를 줘요. 근데 이제 하나만 배달하면 되는데, 자, 돼지와 함께 춤을 페리온에 있죠. 얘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마이스터 장군, 얘는 지구봉, 지구방위본부에 있습니다. 그냥 엄청 왔다 갔다 해요. 엄청 왔다 갔다 해요. 진짜로 정말 왔다 갔다 합니다. 대기 시간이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까지 퀘스트를 다 깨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무려 알파벳에서 샀습니다. 근데 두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요번 퀘스트, 요번 이벤트는 조금 힘들지 않나 라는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그리고 이벤트 이거 기간도 아마 반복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명시된 날짜가 이십사일 그리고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사 일만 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총 네 번? 그러면 그 네 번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뭐 경쿠 삼십이 장 정도 받을 수 있고, 그 선택 슬롯 확장권도 이제 총 한 여덟 장 정도 받을 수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그 정도의 양만 받을 수 있고, 이게 뭐 이벤트가 이월 칠일까지라고 해도 이월 칠일까지 계속 쭉 받지 못할, 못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일단 오늘 이십사일 일 일차 같은 경우에는 경쿠 여덟 장, 그 다음에 선택 슬롯 확장권 두 장 해서 악마의 주문서까지 해가지고 그렇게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짓고, 그 다음에 직접 하는 거 직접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카산드라가 주는 선물 황금이 나침반 열 개 꾹꾹. 황금돼지 드랍률 한번 나이스 shot 꾹꾹꾹. 그리고 이제 모든 퀘스트를 운영자한테 다 받습니다. 재료를 모아야 하니 이 지루한 영상은 건너뛰기로.
A few moments later.
아랫마을 박첨지에게 가서 만두를 교환하러 가는 중이에요. 만두를 받았다면 지구방 이본부에 가서 마에스터 장군님께 바치러 가시죠.
이제 밍밍부인에게 재료를 바치러 가시죠. 알파벳이 너무 많아 대량 사는 중 택배가 끊이질 않습니다. 운영자에게 가서 알파벳을 모은 걸 바치고 커닝시티로 가 천치에게 또 바치고 몽땅땅에게 만원까지 바치면 오리알콘이 딱! 이렇게 해서 메랜 이벤트가 끝났습니다. 그럼 메랜은 쿠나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